자, 이게 말은 그러면 뭐가 돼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뭐예요?
언어?
씨야. 음. 말은 씨고, 기는 뭐예요? 기에 한번 들어가면 뭐가 생겨요? 열매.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욕을 했다. 그 말이 그 사람 귀에 들어갔다. 그러면 업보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져요.
저놈이 나쁜 놈이구나. 이게 뭐 서로 그냥 원수가 되는 거야. 순식간에. 이 말 한마디가 입에서 나갔는데 그게 이쪽 귀에 들어갔네. 그래, 안 그래요? 즉각 열매가 맺히고 반응이 확 돌아와. 즉각. 응? 그래, 그래요? 그래서 이 말은 씨고 기는 열매야. 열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기가, 기가 왜 중요하냐면 봐요. 이게 인간의 뇌가 있잖아.
네.
그럼 여기 인간의, 봐봐요. 이게 여기 인간의 뇌 속에 요렇게 생긴 거 하나 있어요. 이게 뭐지? 뇌 속에.
뇌하수체?
해마야. 인간의 위장에 요렇게 생긴 거 있어 없어요?
있어요.
위장이야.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여기에 대뇌와 소뇌가 있어 없어요?
있어요.
대뇌. 여기 소장과 대장 이렇게 있잖아.
소장과 대장.
그런데 소장과 대장이 이렇게 둘러치고 있어. 대장이 이렇게 티귿자로. 그런데 우리 뇌도 대장이 이렇게 둘러치고 있어.
이것자.
이걸.
네.
여기가 소뇌가 있어. 소장도 내 요, 요 가운데 있어.
네, 그렇죠.
꼭 그렇게 돼 있어.
네.
우리 인체 배와 뇌가 같아. 디자인이 같아. 우리가 만들 때 그렇게 만들었어.
어,
왜? 대장이 파열될 때는 괜찮은데 소장이 파열되면 큰일 나.
네.
그냥 그래요.
네.
그러니까 대장이 소장을 보호하는 위치로 싸고 있어. 대뇌도 그래. 위에 간뇌나 해마는 대뇌가 보자, 이 보호하고 이게 간뇌고 이게 해마야.
네.
그러면 이 내 대뇌가 이걸 보호하고 있어. 대뇌는 좀 잘라내도 괜찮아.
왜? 안에서 생각을 만드는 방법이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니까.
예.
뇌가 부풀어 오르면 뇌를 뚫어가지고 일부 가위로 잘라내도 그 사람이 생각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니까. 그래, 안 그래요?
네.
이와 같이 이 서피아를 둔 거야. 그런데 위장은 하루 밥을 먹으면 백 퍼센트 내려가, 안 내려가?
내려가요.
소장으로. 요 해마는 하루 내가 열여덟 시간 남하고 대화한 거, 이 말한 거 있잖아. 들은 거, 요걸 저장해. 열여덟 시간 저장하고 여섯 시간 동안 녹음을 해. 이전을 시켜, 이전. 어디로 이전시켜요? 소뇌와 대뇌로 이동시켜요.
대내로
그 여섯 시간이 저녁 열 시부터
아침 네 시.
아침 네 시까지야. 그래서 잠을 열두 시 자가지고 저녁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야. 왜? 이 해마가 저녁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작업을 해. 여섯 시간. 그거 정확해 시간이. 그 여섯 시간 동안 내 그냥 받은 거, 이 녹음된 걸 해마에 도는 모든 소리와 들은 거 있잖아. 이거를 모아가지고 다시 대뇌로 옮겨야 돼. 소장, 대장으로. 옮기고 완전히 비워야 돼. 그래야 그 다음날 또 남하고 대화를 하면 그게 또 기록이 돼. 그런데 열두 시에 자면 두 시간 기록이 뭐, 옮기는 시간이 모자라.
이게 필요해.
어, 그러면 필요한 거야. 그러면 그 다음날 가르쳐 준 걸 잊어버려, 자꾸. 섞여 있으니까, 짬뽕이 돼 있으니까. 술이 안 깬 놈이 술을 계속 먹는 것과 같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잠을 덜 잔 놈은 술 먹은 거하고 비슷한 현상이 나와. 운전할 때 보면. 그래, 안 그래? 잠이 부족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해마는 위장이야. 내 위장. 그러면 여기 들어온 거는 그날 저녁에 열여덟 시간 녹음한 거를 여섯 시간 동안 다 풀어야 돼. 그럼 여기 오늘 이십사 시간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이십사 시간이 신이 정확하게 만들어놨어. 근데 여러분들 집에 가면 애들이 공부한다고 열두 시까지 공부, 그건 집안 망할 징조야. 무조건 일찍 자게 하고 일찍 일어나야 그러면 성공을 해.
새벽에
새벽에 공부하라 그래야 돼. 맞아, 맞아요.
맞아.
그러면 신이, 여러분들 알아놔야 돼. 이렇게. 신이 저녁 열 시 되면은 뭐가 나와요? 조 교수?
멜라토닌
멜라토닌이 나오지, 머릿속에서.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사람을 자꾸 졸리게 만들어. 그러면 여덟, 열 시에 딱 자면은 멜라토닌이 최고로 많이 나왔을 때야. 그러니까 멜라토닌이 요렇게 많이 나왔다가 요렇게 내려가. 그러면 한 열두 시쯤 자려고 하면 잠이 잘 안 와.
안 하고.
음, 안 와버려. 요게 열 시인데. 그래, 안 그래? 요때 잠을 자야 잠이 오는 거야.
<laughs> 음. 그래, 그래. 그래, 중들은 꼭 이전에 자고 아침 네 시에 일어나. 그러면 네 시 이후에는 무슨 생각이 나냐? 내가 네 시 이후에는 이 해마가 일을 다 해버렸으니까 네 시 이후에는 해마가 비어버려. 비어버리니까 해마가 이제 작업, 생각하는 걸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여자 생각이 나는 거야. 누 자다가 새벽에. 그러니까 중놈들이 세 시에 잠을 자빨 자고 있으면 네 시 이후에 자면 여자 생각이 나잖아. 네 시에 깨어버리니까 여자 생각이 전혀 안 나요. 무슨지 알지?
네.
해마가 비었는데 나가지고 큰 스님 있고 뭐 예불 하지 뭐 이런 애가 뭐 여자 생각이 쫙 없어져. 그래 그래요. 그러니까 불교는 이 뇌과학하고 상당히 맞춰져 있어. 여러분이 알아놔라. 예? 그래서 여러분은 위장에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안 되듯이 해마도 매일 비워줘야 돼. 해마를. 그래서 이래야 그 애가 공부를 잘해. 뇌도 좋아지고. 그래서 뇌 위장은 뭐예요? 해마예요. 위같이 생겼죠? 위장같이 생겼지? 아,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어떻게 생겼냐면은 반대로 그렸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에? 이렇게, 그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왜 저걸 이야기해 주냐? 우리가 눈으로 입으로 말한 거와 들은 거는 반드시 해마를 거쳐가지고 한 개도 안 빠져나가고 영원히 보관된다. 내가 내 아들한테 욕을 백 번 했다, 천 번 했다. 그러면 그것이 전부 기록이 남아. 다 남아가지고 언젠가 그 기록은 안 없어지는 거야. 음, 그게 이제 좋은 뜻으로 한 거는 관계없지. 진짜 뭐 죽으라고 한 게 아니니까 관계없는데 누구한테 했던 이 해마는 기록해놨다가 넣어줘. 근데 내가 종로를 가다가 어떤 차가 사고를 꽉 냈어. 사람을 죽였어. 그런데 내가 차 번호를 안 보고 지나가 버렸어. 못 봤어. 그러면은 내 해마는 그걸 못 봤을까?
봤어요.
봤지. 해마에는 기록돼 있어.
음,
그러면 최면을 딱 걸면, 야, 니 그 차 봤어 안 봤어? 봤다 그러거든. 최면 건 사람이.
음,
야, 그 차 번호 자세히 한번 생각해봐. 아, 저 보이는데요? 뭐야? 번호 불러줘. 그 뭐야? 이 해마는 모든 걸 무조건 일단 기록해놔.
어,
기록해놨는데 의식에는 없는 거지. 그래, 그래. 그렇기 때문에 애한테 나쁜 말을 계속하면 애는 의식이 없어도 그 애는 나쁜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네,
그게 내 속에서 수시로 나와. 들락거려. 그럼 그 애가 어떻게 되겠어?
음,
그러니까 음악 소리를 들려준다거나 뭐 애한테 보람된 거 좋은 걸 가르쳐줘야지. 맨날 너나 망, 망할 놈 같은 이라고 뭐 일삼 걔가 망하지. 그래, 안 그래요? <laughs> 누군가 많이 쓰던 소리 같다. <laughs> 그래. 자, 이제 이해가시죠?
두 번 가야 돼. 네.
어, 그래서 우리는 대뇌가 보호하고 있는 게 해마나 간뇌를 집중적으로 보호하고 있어. 그래서 교통사고 아무리 세게 나도 요건 안 다쳐.
음,
기억장치는. 그러니까 깨나가지고 어머 내가 왜 여기 들어놓았지? 이러고 있어. 왜? 해마는 여기, 해마는 그날 기억한 거니까. 이 대뇌는 그날 기억하고 관계 있어 없어?
없어요.
아무 상관없는 거야. 해마. 이 안에가 오늘 사이클이 그 들어있어요.
음,
이게, 이게 비행기로 말하면 뭐예요, 이게?
블랙박스.
어, 그날 블랙박스예요.
음,
<laughs> 그래, 그래. 그러니까 여기는 깨졌는데 내가 깨져 피가 철철 흐르는데도 일어나가지고 어머, 내가 집에 가야 되는데 우리 엄마가 기다리는데 막 이러고 있어요. 애가.
음, 음,
내가 깨져가지고. 음. 그래, 안 그래요? 해마가 안에 숨어있기 때문에.
음.
맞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이 있다. 이 소리와 우리가 말하는 거와 듣는 것을 하나도 불길한 소리를 안 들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요 불길한 소리를 들으면 안 돼.
음,
너는 망할 거야. 뭐 오늘 뭐 잘 안 될 거야. 이런 소리 들으면 돼, 안 돼요?
음,
안 되는 거야. 이게 해마에 들어가면 대뇌로 다 옮겨져.
음,
그럼 걔는 부정적인 인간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공하려면 어떻게 돼? 나는 성공할 거야.
음,
음, 나는 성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쁜 일을 해줄 거야.
음,
아, 그러면 이러면 내가 막 그걸 귀에 들어가, 여기서 말하면 여기 들어가거든. 그래서 귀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봐, 봐. 이렇게 생긴 거야. 입에서 나오는 거 들어요.
아,
그 입에서 나오는 걸 요놈이 딱 들어가지고 녹음을 하기 때문에 절대 자기 귀를 쏘게 해야 돼. 자기 귀한테는 좋은 걸 들려줘요. 여기서 맨날 낙엽 따라가 버린 사람 갖고 차중락이 뭐 또 저 저 저 또 차중광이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니까 요 귀가 들어가지고 일찍 죽어버려.
아,
다 일찍 죽어버려. 여기서 나온 게 여기로 들어가. 그래서 세포를 바꿔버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남한테 좋은 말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어. 소리, 이 소리와 입에서 나오는 거와 귀에서 나오는 거, 이거는 이게 무슨 자요? 기자잖아.
네,
그 여기 임금왕자지?
네,
귀가 임금이야. 여기 옆에 있는 귀를 임금처럼 모셔야 돼. 내가 행여나 어디 가서 저놈의 새끼들 저 죽어버려라. 이런 말을 하면 이 귀가 들어버려. 내 앞으로 차가 휙 지나도 저놈의 새끼들 죽어버려라. 이러면 내 귀가 들어 안 들어? 듣지. 그러면 내 귀를 못 속인 거야. 내 귀한테는 그걸 들리면 안 돼. 어지간히 바쁜 모양인데 내가 진작 좀 피해 줄 거래. 이렇게 귀에다 얘기해주면 귀는 쏘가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귀는 임금이야. 요거는 무슨 자요? 어? 이게 무슨 자요? 어? 은혜의 자야.
음,
음. 귀가 우리의 은인이야.
음,
귀를 잘못해버리면 남의 귀에다가 나쁜 말 넣어주면 은혜가 아니지. 그래 안 그래?
네,
귀가 임금이 됐다 하면 그거는 은혜야. 그래서 옛날에 성자, 성인, 성인 성자 있잖아요.
네,
태평성대 보면 이거 있어도 귀와 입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귀와 입이 뭐라고요?
기와 입을 임금으로 해준 게 성인성자야. 잘 봐요. 기와, 남의 기와 입을 임금처럼 대해주잖아.
음.
그거 성인성자 맞아, 맞아. 응?
네.
그자가 성인이야. 그자가 메시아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네.
그런데 여러분들 이 기자 밑에 임금왕자 있어, 없어?
있어요.
있잖아. 어, 오늘은 우리의 소리와 듣는 거에 중요한 걸 내가 가르쳐 줬어요.
네.
복잡하면 여러분 잊어버리니까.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 자, 물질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카드 빚이다, 여러 가지 문제, 임대료다, 직원들 월급이다, 또 여러 가지 돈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돈 문제가 말끔히 해결되라! 자녀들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자녀들 유학이다, 군대다, 학업이다, 취직이다, 모든 문제가 술술 잘 풀리도록 해결되라! 음. 부동산 문제로 이사를 앞두고 있거나 매매가, 땅 매매나 집 매매가 빨리빨리 안 되는 사람들, 매매가 빨리 이루어져라! 음. 송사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 억울한 송사든 부동산 송사든 돈 문제 송사든 모든 송사 문제에 승리하라!